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엠티피 서버 포트 오팔칠로 아웃룩 같은 이메일 클라이언트 없이 이메일을 보내는 스크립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그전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이 스크립트는 여기 있는 AutoHotkey 포럼에서 가져왔고요. 이 스크립트로 outlook 닷 com 같은 TLS 혹은 오팔칠 포트 넘버를 사용하는 이메일 서비스 제공자를 통해 이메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크립트를 실행을 했는데요. 보낸 이메일 주소는 이 왼쪽에 보시는 Outlook account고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Outlook이 있죠. 그리고 받는 이메일은 Gmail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탭에 있는 Gmail인데 이것을 한번 refresh를 해보고 이메일이 안 들어왔는데 아마도 스팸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팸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이메일이 들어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지요. 자, 스크립트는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고요. 제 스크립트 설명은 제가 최대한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어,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직 깊게 공부하지 못한 부분이 여기 있고, 그리고 C샵이라는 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깊게 설명을 해드리지는 못해도 제가 포럼 post를 읽고 어느 정도 감은 잡혔으니까 그 정도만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씨엘알라는 라이브러리인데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C샵으로 작성된 그 C샵을 작성된 스크립트가 system dot net dot mail이 이 오팔칠 포트를 사용하는 C샵으로 작성된 코드를 컴파일을 시켜줍니다. 그 컴파일을 해가지고 그 컴파일된 것을 실행을 해서 이 이메일을 보내게 되는데요. 자, 이제 스크립트는 일단 input box로 시작을 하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C샵이라는 variable에다가 load C sharp이라는 function을 돌려가지고 돌아오는 값을 이 assign을 하게 됩니다. 자, 이 load C sharp은 여기 밑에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C sharp이라는 variable에다가 이 multi string을 넣게 되는데 이 multi string이 C sharp으로 작성된 이 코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보시면은 이렇게 system dot mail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마지막까지 가는 게 이게 이 C 샵으로 작성된 코드의 전부인데요. 요것을 이 variable에다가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ystem dot net dot mail도 있죠. 자, 요것을 사용해서 이 이메일을 오팔칠 포트로 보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system dot net dot mail의 documentation은 여기 있는데요. 이 유알엘로 가시면은 여기서 아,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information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크립트 안에는 이 정보들이 들어가는 게 뭐 예를 들어 뭐 port number나 아니면은 뭐 어, 이렇게 에스에스엘 enabled 이런 게 들어가고 그리고 저희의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credential 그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어, C샵의 스크립트를 load를 했으면은 clr start domain이라는 method를 실행을 해가지고 요것이 여기 밑에 있는 이 렉시커스가 쓴 이 라이브러리인데요. 이 라이브러리가 조금 오래되긴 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인데 저도 최근에 찾긴 했는데 이 라이브러리가 무엇을 하냐면 C샵이나 브이비 같은 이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컴파일 해가지고 AutoHotkey가 사용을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 보셨던 C샵 코드를 컴파일을 시켜가지고 그것을 실행을 하게 되지요. 자, 이 라이브러리는 어, 여기에 보시는 링크에 가시면 찾을 수 있고요. 아니면 제 웹사이트에 요 전부 다 올릴 테니까 요것을 어, 제 웹사이트에서 찾을 수도 있고요. 예전에 있던 그 원래 오리지널 post의 링크는 이 더 이상 작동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오래돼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라인이 아마 그 C샵의 코드를 컴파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면 그 후에 메시지 박스로 실패했을 경우에 could not compile라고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clr create object로 iemail, imail이라는 object를 생성을 하면서 요것을 통해서 이렇게 isend로 저희가 입력한 정보를 이 파라미터로, 여기 밑에 보시면 이 파라미터와 같은 파라미터인데요. 이 파라미터의 argument를 이렇게 보내면서 이메일을 보내고 마지막으로 요 마지막 요거는 cleanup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스크립트는 대충 이렇게 작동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깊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씨엘알 라이브러리는 제가 최근에 찾아서 이렇게 깊게 공부해 보지 못한 토픽인데 만약에 나중에 제가 뭐 유용하거나 쓸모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면은 요것을 조금 더 깊게 파고 그리고 요것에 대한 비디오를 업로드를 하는 것을 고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the top, let's go.